영원한 주님의 십자가 사랑 우리를 재촉하시네. 복음 들고 예루살렘 향해 일어나 너 거침없이 나아가라. 영원한 영원한 주님의 십자가 사랑.
마태복음을 중심으로 예수님께서 어, 십자가를 지실 것과 어, 삼 일 만에 부활하실 것을 예고를 최소한 다섯 번 이상을 하셨다는 것을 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구체적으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시, 십자가를 지시는 것과 삼 일 만에 부활하실 것, 그리고 부활하셔서 갈릴리에 예수님이 먼저 갈 거라는 것을 예고를 다 했는데도 어떻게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에 다 도망쳐버리고 배신하고 잊어버리게 됐을까? 참 그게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너무 많아요. 자, 그래서 어, 다섯 번 이상을 어, 예수님께서 어, 예고하신 것을 먼저 보고, 마지막은 요한복음 이 장 이십이 절을 중심으로 어, 이제 그것이 어떻게 예수님의 부활이 제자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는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자, 신약 성경에서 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것, 구약에도 이미 예언되어 있어요. 신약, 어, 구약에도 또 살아날 것, 썩지 않고 살아날 것도 시편에 예언되어 있고, 그런데 신약 성경에 구체적으로 예수님 자신이 자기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이 기록되어 있는 것만 최소한 다섯 번이 넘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 마태, 마가, 누가 복음서에 동일한 사건을 세 군데 다 탁탁 기록하는 것을 따지면 그 다섯 번이 곱하기 삼을 하면 열다섯 번 정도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동일한 사건을 마태, 마가, 누가가 기록을 했을 때는 한 번이라고 카운트를 한 거예요. 자, 마태복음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할게요. 어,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에 가이사랴 빌립보에 예수님이 가셔가지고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는 것을 물어볼 때 성질 급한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바요나 시몬아 내가 복이 있도다 하는 예수님께서 축복을 선포하신 후에 조금 있다가 내나 동일한 장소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어, 이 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이 나를 모함해 가지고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것이고 삼 일 만에 부활할 것이라는 것을 첫 번째로 어, 예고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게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의 사건인데 연도로 말하면 에이디 이십구 년, 이십구 년 어, 봄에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하신 말씀이에요. 이제 두 번째는 어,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가셔가지고 약간 이제 북쪽으로 예루살렘에 쭉 올라가지고 갈릴리 예수님의 삼분의 일의 공적인 사역을 하셨던 가난한 동네인 갈릴리 호숫가 갈릴리에 가셔가지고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십자가 지실 것과 부활하실 것을 동일하게 말씀하셔요. 그게 에이디 이십구 년 가을이에요. 가이사랴 빌립보는 봄이고. 자, 그 다음에 우리 예수님께서 삼 차 예고를 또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에 이제 갈릴리에서 다시 내려오시면서 강 건너에 베다니를 건넜다가 이제 어, 요단강을 따라 내려오는 요단강의 강 주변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에이디 이십구 년 겨울에 어, 예고를 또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것과 삼 일 만에 부활할 것을 예고합니다. 자, 이거 일 번, 이 번, 삼 번, 세 번째까지는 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것과 부활할 것을 동일하게 어, 말씀했는데 그게 다 에이디 이십구 년이에요. 자, 이제 다음 해에 에이디 삼십 년에 와가지고 예수님께서 사 차로 어, 에이디 삼십 년 봄에 어, 예수님께서 어, 감람산에 가셔가지고 이제 거의 어, 예수님이 잡히시기 임박한 유월절 이틀 전에 예수님께서 어, 가룟 유다가 자기를 배신할 것이고 어, 내가 어, 잡힐 것이다 하는 것을 예고합니다. 그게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 절이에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 예고가 동일한 감람산에서 예수님이 삼십 년 내나 동일한 봄, 자, 그때 곧 임박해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일 절과 이 절에 보면 어, 막 목자를 팍 치면 흩어진다. 양들이 다 흩어질 거다. 그게 이제 친다는 말은 예수님이 잡혀가 재판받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것이다. 그러면 어, 예수님의 제자들이 확 흩어진다는 걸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더 구체적으로 삼 일 만에 살아나서 갈릴리에 너희들보다 먼저 갈 거다고 예고해 줍니다. 보세요.
이런 예고를 계속 듣고 갈릴리에 먼저 간다는 것이 성경에 네 번 기록되어 있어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 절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동일한 말씀을 또 마가가 기록을 해가지고 또 동일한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덤에 갔던 여인들에게 천사들이 두 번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것을 두 번이나 반복해서 또 예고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 번, 그게 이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칠 절과 마가복음 십육 장 칠 절에 천사들이 무덤에서 무덤을 찾아왔던 여인들에게 이야기해가지고 두 번이 반복해서 천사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너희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갈릴리에 살아나셔서 먼저 가신다고 해서 지금 살아나셔서 갈릴리로 가셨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자, 이제 이런 반복되는 메시지, 너무나 중요한 말씀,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갈릴리에 갈 것이라는 이 예고를 여러 번 반복하는데도 제자들은 실제 사건이 딱 일어나 버릴 때는 예수님이 잡혀가지고 재판을 받고 십자가에 못 박히는 사건이 일어나 버리니까 예수님이 삼 년 반 동안 이렇게 성경에 기록된 것만 다섯 번에서 여섯 번 이상을 반복해서 이야기하셨고, 그게 세 명의 기록자들에게 곱하기 삼을 하면 열다섯 번 가까이를 기록해 놓고 있는데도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것을 다 잊어버렸다. 그 이유가 뭘까요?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까지는 예수가 누군지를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한 거예요. 예수가 그냥 단순하게 로마의 속국에서 유대의 나라를 해방시키는 아주 위대한 선지자 중에 한 명 정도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베드로가 고백한 신앙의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한 그거는 아직 믿음으로 딱 고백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아직은. 아직은 그냥, 그러니까 그 제자들이 예수님이 정말로 나의 구주가 되시고 구약에 예언하신 메시아시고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성자 예수라는 걸 진짜 알았다면 도망 안 가죠.
도망을 안 가는 거죠. 그런데 도망갔다는 것은 아직도 그것을 믿음의 단계로 승화된 것은 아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어, 이제 요한복음 이 장 이십이 절을 딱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고 체험한 후에 도마 같은 경우에 예수님의 못자국과 옆구리에 창이 찔려가지고 돌아가실 때 피를 흘렸던 그 창자국을 보고, 아, 이분이 그냥 단순하게 유대인들을 해방시켜줄, 로마에서 해방시켜줄 그런 위대한 인물의 수준이 아니고 진짜 이분이 나의 구주, 나의 주인이 되시고 로드가 되시고 나의 하나님이시구나, 메시아시구나, 구약에 예언되어진 메시아구나 하는 것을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도마가 고백했던 그 고백과 같이 제자들이 예수님이 비로소 부활하신 후에 그것을 믿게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게 그 증거가 요한복음 이 장 이십이 절입니다. 제가 원전을 직역해 볼게요. 이렇게 직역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한글 성경은 그러므로라는 단어가 없겠죠. 그가, 그는 예수를 말합니다. 예수가 죽음으로부터 살아나게 되었을 때, 자, 예수님이 살아난 것을 딱 확인한 후에 그때에 그의 제자들이 그가 말씀하셨던 것을 기억했고, 그전에는 기억도 못한 거예요. 그냥 딱 말을 말씀하신 걸 흘러듣고 기억이 다 없는 거예요. 중요하게 안 여겨지니까 다 지나가 버린 거죠. 부활하신 것을 살아났을 때에 그의 제자들이 그의 말씀하셨던 것을 기억했고 성경과 예수님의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딱 직역을 하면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고 같이 밥을 먹고 고기를 같이 먹고 예수님의 손자 못자국을 만져보고 창, 창에 찔렸던 자국들도 눈으로 보고 의심나는 사람은 만져보고 그래서 그 분을 만나고 체험한 후에 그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 삼 년 반 동안 공생의 길을 걸어가면서 수많은 말씀을 하셨던 것을 기억하게 되었고, 성경, 구약의 말씀, 예언되어져 있는 그 말씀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믿게 되었더라. Believe, 믿게 되었더라. 자, 그러면 오늘 메시지의 핵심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지금 이천 년이 지난 우리도 체험하든지 만나지, 예수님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지를 못하면 성경 말씀이 믿어지지가 않고 이해가 안 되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 자체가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이천 년 전에 가졌던 사도들의 부활의 신앙을 우리가, 우리도 가져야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천 년 전에 사도들은 사건이 일어나는 순서대로 경험을 하게 된 거예요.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죠. 살아나셔서 삼십삼 년 동안 사셨는데 약 삼 년 반 동안 공생애의 길을 할 때에 마가 요한의 다락방을 중심으로 같이 동고동락하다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돌아가신 거 완전히 죽으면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그 예수가 살아난 것을 확인하고 보고 만나고 체험하게 됐죠. 그리고 그것 때문에 놀랍게 바뀌어서 터닝 포인트가 되어서 그 예수를 증거하고 자랑할 때 예수님께서 성천에 올라가시기 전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하고 기다리니 성령님이 임하셨죠. 성령 충만이 그때 능력을 입게 됐죠. 그 능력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니까 가는 데마다 역사가 일어났죠. 그것을 기록한 것이 성경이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는 거꾸로 해야 되죠. 이제 우리는 거꾸로. 사도들이 기록했던 성경을 먼저 읽고 우리에게 전달이 돼 있잖아요. 그죠? 그 성경을 읽고 그 성경 안에서 역사하시고 계시는 그들이 있는 그대로 팩트를 적었으니까 그에서 역사하셨던 주님, 그 부활하신 주님, 그리고 성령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성경을 읽고 우리가 간접 경험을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복음을 전해 가보면 주의 성령이 살아계시는 것이 마귀가 떠나가고 막 불치의 병이 낫게 되고 또 믿음이 약한 자가 믿음이 있어가지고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고 기도의 응답의 비밀을 누리게 되고 하는 것들이 체험되어지잖아. 그게 부활을 체험하는 거죠.
그러면 이천 년 전에 일어났던 사실, 팩트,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과 부활을 믿게 되는 거죠. 그래야 부활의 신앙이 우리 걸로 되는 거죠. 자, 일. 이천 년 전에 팩트가 있었다. 십자가에 돌아가신과 부활이 사실이었다. 팩트. 그것을 체험했다. 목격하고 체험했다. 두 번째. 세 번째는 그것을 기록한 것이 성경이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죠? 기록한 성경을 읽고 체험을 해야 되는데, 체험은 이 말씀을 그대로 믿고 전하지 않으면 체험이 안 돼요. 이 이 번을 생략하기 때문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체험하면, 복음을 전하고 증인으로 역할을 하면 부활하신 주님이 내 안에 역사하고 성령의 능력이 내 안에서 역사하는 것을 체험하게 되면 이천 년 전에 갈보리 언덕에 가보지 않아도 주님이 나를 위해 돌아가셨다는 것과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사실, 팩트를 믿게 되면 일, 이, 삼이 나의 것으로 변화되는, 화되는 것을 부활의 신앙을 가졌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이 부활의 신앙을 가지시고 요한복음 이 장 이십이 절의 제자들처럼 부활하신 주님을 딱 만난 후에 그분이 하신 말씀이 기억이 되고 성경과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믿게 되었다라는 기적의 역사가 여러분들에게 일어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요한복음 이 장 이십이 절을 중심으로 예수님이 특별히 마태복음에 다섯 번 이상을 수난 예고를 했는데도 까마득하게 제자들은 잊어버렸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이후에 그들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기억이 되어지고 성경과 예수의 말씀이 믿어졌다고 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동일한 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서 예수님의 말씀이 기억나고 성경과 예수의 말씀이 믿어지는 축복을 누리기를 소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영원한 주님 십자가 사랑 우리를 재촉하시네. 복음 들고 예루살렘 향해 일어나 너 거침없이 나아가라. 영원한 영원한 주님의 십자가 사랑 우리 재촉하시네. 복음 들고 예루살렘 향해 일어나 너 거침없이 나아가라. 고난 핍박이 와도 우리 믿음.